박근혜 전 대통령 리딩을 좀 할게요. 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또 정치 생활을 또 하려고 하는 건지 그냥 안 하고 조용하게 살지 뭘. 아휴 참. 지금 풀려나와서 지금 좋은, 최근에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죠. 이 사람은 그거는 자기가 풀려나온 거예요. 이 사람 리딩도 굉장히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아요. 누군가가 이 사람을 끝장내려고 할 거예요. 지금 풀어줘서 굉장히 좋았는데 윤석열 쪽에서 죽이려 하겠죠. 힘없는 민주당 쪽에서 뭘 할 수 있겠어요. 다 졌는데. 이거는 아마도 이명박 쪽에서 죽이려고 들던지 아니면 윤석열 쪽에서 죽이려고 들 거예요. 왜냐하면 윤석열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요. 자기가 집어넣기 때문에 서로가 상극이에요. 이 사람하고 박근혜 씨하고는. 지금 현재는 좋지만 자기가 옛날처럼 통제하기가 힘들어져요. 자기 거를 다시 차지하기 위해서 막 또 바들바들바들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리고 나 이제 돌아왔어. 나 좀 봐봐. 이렇게 하지만 앞으로 다가오는 일들은 엄청나게 시끄러운 일만 생기게 돼요. 이것 때문에. 윤석열이가 이 사람을 죽이던지 아니면은 어떤 상황이 생기던지 이 사람을 또 뭔가를 죄를 뒤집어 씌우던지 아니면은 정치적으로 하려고 하는 일이 잘 안 풀려요. 이 사람은 끝났어요. 아마 일어서지 못하게 밟아놓을 거예요. 윤석열 쪽에서. 그리고 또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있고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안 돼요. 하고자 하는 일이 다 이렇게 폭락, 폭삭 무너져 내려져 버려요. 노력은 굉장히 해요. 내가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막 밀어붙여요. 계속 밀어붙이는데 잘 안 돼요.
힘들어요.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일이 잘 안 돼요. 안 되고 주변에 너무 이 사람을 막 이렇게 끝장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도 그냥 조용히 기도나 하면서 자기 아버지가 죽인 사람들, 데모하면서 죽었던 사람들, 또 자기가 일본인 장교하면서 잡아 죽였던 독립군들, 그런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냥 빌면서 조용하게 지내면은 그 업장이 좀 녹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길은 딱 정해지진 않았어요. 사실은. 모든 것들이 운명적으로 이루어지긴 하지만 우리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나의 행위라는 거예요. My deed. 그거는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굉장히 적게 죄값을 덜 받게 할 수도 있고, 뉘우치고 반성하고 참회함으로써 그 업장을 굉장히 많이 녹이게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내 액션이에요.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는가에 따라서 봉사를 많이 한다든지. 그래서 제가 리딩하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려요. 봉사하라고. 봉사하고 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돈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은 기부도 많이 하고, 돈으로 여유가 없으면 봉사를 하고, 나무 심고 이러는 것도 좋은 업을 쌓는 거예요. 유기견 센터에 가서 개들 목욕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업이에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계속 그 정치의 미련을 버리질 못해요. 앙갚음을 가지고 내가 다시 한번 일어서서 너를 어떻게 해보리라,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좋지 않은 거예요. 자신에게 좋지 않아요. 보세요. 윤석열이 반드시 어떤 짓거리를 할 거예요. 이 사람에게. 해코지를 할 거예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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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제가 자꾸 이게 저는 추미애 전 장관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김은혜예요. 이게. 지금 생각하니까 김은혜예요.
이분 리딩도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아요. 이 사람도 끝났어요. 운이 더 이상 없어요. 이 사람은 청와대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자기 아버지가 지은 대통령 관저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청와대를 옮겨도 괜찮아요. 세종시로 옮기던지. 그런데 윤석열이 옮기고자 하는 방법은 방법이 너무 틀렸어요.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고 지 멋대로, 그것도 국방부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옮기고 싶다면 세종시로 가면 돼요. 세종시로 가면 이렇게 말이 나질 않았을 거예요. 나는 세종시로 들어가겠다. 그러면 사람들이 야, 역시 행동을 보이는구나. 칭찬을 들었겠죠. 근데 나는 떠나기 싫어, 서울. 그거예요. 그래서 천공인지 뭔지 그런 사람들 말이나 듣고 앉아있고. 근데 이 사람은 청와대를 좋아해요. 자기가 어렸을 때 자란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청와대에 귀신이 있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귀신들이 다 효력이 없어졌어요. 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살다가 지나갔어요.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면서 귀신들도 거기에 계속 머물지 못해요. 기가 센 사람이 들어가면 귀신도 이 사람을 어쩌지 못해요. 사실은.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센 귀신이라 할지라도 더 센 사람이 들어가서 네가 어디 귀신 따위가 산 사람을 이기겠다고 와서 까부느냐고 쫓아버릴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저는 귀신도 봤어요. 여러분들도 귀신 본 사람들 많을 거예요. 새카마면 새카말수록 더 안 좋은 귀신이래요. 그거는 모르겠고 달빛 아래 귀신을 저는 <clears throat> 새카맸어요. 그것도. 그런데 제가 어릴 때 그 살던 그 동네가 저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가위가 눌렸었어요. 맨날 자다가 깨고 막 소리 지르고 깨고 이랬어요. 어릴 때. 그 길이 지금은 다 무당집들이 들어섰대요. 지금. 완전히. 그러니까 기가 어마어마하게 센 동네였던 거예요. 뭐 어린애가 뭐 우리 가족이 그런 걸 알 수가 없죠. 우린 천주교 신자였고. 그런데 저도 까딱 잘못하면 신기를 길러서 뭐 그런 쪽으로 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excuse me. 그런데 저는 그걸 물리쳤어요. 운동을 하면서 물리쳤어요. 저는. 운동을 세게 하니까 귀신이고 나발이고 다 날아가요. 기운을 못 써요. 운동하면서 기도 열심히 하면 그런 게 이기질 못해요. 건강해지면은 그런 것들이 침투할 내 몸이 약해야 그런 것들도 들어와서 자꾸 까불고 덤비지, 내가 굉장히 튼튼하고 이게 몸과 마음이 강건하면은 껴들 자리가 없나 봐요. 이건 제가 틀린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옛날에는 정말 정말 막 꿈마다 꿈마다 꾸는 꿈마다 100% 다 맞히고 말 입에서 나오는 말마다 다 맞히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게 다 싹 없어져 버렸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불안하기만 해요. 그런 생각하고 있어봐요. 그런데 이 청와대도 바꾸면 돼요. 리모델링 하면 돼요. 들어가서. 환하게 고쳐놓는다든지. 그리고 항상 이 remedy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풍수에서 보면 항상 remedy라는 건 항상 있어요. 뭐 들어갔는데 앞문과 뒷문이 탁 트여져 있으면 돈이 나가니까 remedy로 어떻게 거기다 가구를 놓는다든지 이렇게 해라. 이런 방법이 다 있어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점쟁이 좋아하는 사람이 그런 거는 모르나요? 지금 박근헤 전 대통령이 좀 굉장히 좋지 않은 일이 생겨요. 이 사람도 그래요. 이 사람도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 사람도 역시. 왜 이명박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고, 그 사람도 그렇고. 근데 이 사람은 죽는다고 보기에는 글쎄, 건강이 굉장히 악화될 수 있어요. 이 사람도. 나이들이 많으니까 그렇겠죠, 물론. 그리고 뭔가 이 사람이 굉장히 비난을 받게 된다든지, 이 사람을 올가매는 일이 생겨요, 앞으로. 누군가의 모함에 빠질 수도 있고, 자기가 운신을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렇게 쉽게 되질 않아요. 아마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소식이 들어올 거예요. 곧. 이 사람에 관한 나쁜 소식을 누군가가 퍼뜨리던지, 또 이제 시비를 걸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잠을 못 자게 돼요. 비밀이 막 드러나고, 비밀을 누군가가 막 터뜨리고, 나쁜 무슨 이렇게 악성 루머를 터뜨린다든지 그런 일이 생겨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런 짓을 좀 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이 사람이 뭐 힘이 있다고 이제 와서 무슨 삿된 짓을 꾸미고 앉아 있겠어요. 모르죠. 또 누가 옆에 붙어 앉아가지고 하자 이래가지고 또. 그런데 그것보다는 누군가가 이 사람을 죽여놓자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분명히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을 죽여놔야만 우리가 정치를 할 수 있다. 이 사람을 일어나지 못하게 죽여놔야 된다. 정치적으로 그런 일이 조금 생길 거예요. 어우, 웬일이야. 그래서 이분은 나오지 말라고 제가 그랬던 거예요. 애초 리딩 초에. 이 사람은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기도하고 조용하게 나는 정치와는 이제 떠난 사람입니다. 정치와는 담을 쌓았습니다 하고 뭔가를 하지 말아야 돼요. 여기서 피해가려면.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고집이 세서 이 사람도. 연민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사람에 관한 연민도 있어요. 저도. 그런데 연민은 연민이고 공은 공이고 사는 사예요. 대통령이 된 사람들은, 국민들은 대통령 된 사람들에게 공과 사를 똑바로 구분해서 감정을 구분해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잘못하면 할 수 없지. 딱 손을 놔야 돼요. 끊어내야 돼요. 그리고 잘하면 저쪽이라도 칭찬을 해줘야 돼요. 근데 잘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갈수록 가관이고 갈수록 첩첩산중이에요. 하는 짓거리가. 나라 망신만 시키고 앉아있어요. 왜? 주변에 그런 인간들로 다 지금 채워놨어요. 앞이 캄캄해요, 이 사람. 그래서 이 사람도 역시 좋지 않은 운명을 맞게 될 거예요. 벌써 간신과 내시들로 꽉꽉꽉 채워나가고 있어요. 이 자기 주변 사람들을. 예를 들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김현종이나 최강욱이나 또 이 정권에서 쓰던 괜찮은 일 잘하는 사람들을 그대로 쓰고 이러면은 성공할 수 있겠죠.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쫙 채워놓는다면. 그런데 장제원이나 김은혜 뭐 이런 친일 매국노 같은 놈들 그 교과서 친일 쪽으로 쓰던 그런 놈들 떡 불러다가 뭘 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사드나 들여오자 이딴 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사드 하나 살려면 10조 이렇게 들여가지고서는 나라 경제 하나 다 작살내놓고 들여오면 큰일 나는 거야. 이거는 반대 반대 완전 반대해야 돼요. 이거는. 박근혜가 그래놔가지고 지금 사드가 강제로 들여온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지금 중국한테 우리가 깨졌어요. 이건 큰일이에요. 이거는. 이런 일들을 저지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교과서에다가 친일 교과서로 바꿔놓고 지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딴 수작질을 부리고 있어요. 그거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 민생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 지금 해결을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민생이에요. 민생 해결. 그런데 엉뚱한 짓거리만 하고 앉아 있어요. 교과서 얘기하고 민영화 시킨다 얘기하고 앉아있고 노인 복지 없앤다 얘기하고 앉아있고 싹수가 노래요. 그래서 냉혹하게 말을 해주는 사람들을 옆에 두어야 돼요. 현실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래야 그 사람이 성공해요.
박근혜 전 대통령도 리딩이 아주 좋지 않아요. 운세가 끝났어요. 이 사람도. 나오면 안 돼요. 이명박도 끝나고 이 사람도 끝났어요. 노후를 왜 좀 점잖게 retirement 그 시간을 왜 이렇게들 보내나요? 왜 이렇게 미련을 못 버리나요? 다들. 그냥 깨끗하게 손 털고 나가야 돼요. 일할 때는 지가 대통령 드릴 때는 일들 안 하고 자빠져들 있다가 죄다. 나간 다음에 뭘 한다고 설레발을 치고 돌아댕겨 다들. 할 때나 잘하지. 할 때는 못된 짓거리들만 다 하고 앉아있다가 대통령직 쫓겨나고 나니까 그때서야 뭘 한다고 나와서들. 왜 우리나라엔 이런 사람들밖에 없을까요? 괜찮은 사람 다 죽여버리고. 안타까운 일이죠. 국민으로서는 굉장한 불행이에요. 사실은 세종시로 옮겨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용산보다는 세종시로 이참에 그냥 용단을 내려서 윤석열이가 세종시로 우리 갑시다. 이러면 국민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을 거예요. 일을 하는구나 이러면서. 근데 그럴 인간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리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